정부가 오는 2030년까지 신규 교원 선발 인원을 점차 줄이기로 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 추세를 반영해 중장기 교원 수급 계획을 내놓은 건데요. 평가는 엇갈립니다. 강은나래 기자입니다.
학생 수 감소와 불안정한 교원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2030년까지 교원 선발 규모를 점차 줄이기로 했습니다. 초중등 학생 수가 앞으로 10여 년간 110만 명 감소할 것으로 보고 신규 임용 교사 수는 총 2천여 명 줄이기로 했습니다. 학생 수는 급감하는데 채용 규모는 비교적 완만히 감축하는 건 퇴직자 수를 고려하고 지난해와 같은 임용 절벽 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2022년까지 초등교원 1인당 학생 수는 경제협력개발기구 가입국 평균 수준인 15.2명으로 조정합니다. 중학교는 이미 OECD 국가 평균보다 낮지만 자유학년제와 고교학점제 등에 대응하기 위해 앞으로도 11명대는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교대의 지역 가산점을 상향하고 현직 교원의 임용시험 응시를 제한해 지역 쏠림 현상을 막는다는 방침입니다. 양대 교원단체들은 엇갈린 반응을 내놨습니다. 한국교원총연합회는 환영하며 각 교육청은 자의적 조정을 최대한 자제하고 정부 계획을 충실히 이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전국교직원 노동조합은 교육 여건 개선을 바라온 열망을 저버렸다면서 수업 혁신을 포기한 최악의 대책이라고 혹평했습니다. 현 정부 임기가 끝난 후 2020년대 중반부터 선발 감축폭이 더 커지는 점을 들어서 일각에서는 지방선거 등을 의식한 게 아니냐는 비판도 내놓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중장기 교원 수급 계획을 법제화해서 선발의 안정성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Yonhap뉴스TV 강은나래입니다.